와, 이건 라이트인가? 너무 밝은 거 아니야 이거?
싸니카.
네, 싸니카 변딜러입니다. 오늘은 우리 문의 오시는 고객님들 중에 정말 가장 많은 문의를 하고 있는 차량이죠. 바로 스포티지 차량입니다. 스포티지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디자인이 정말 완성이 됐다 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DRL 부분이 이렇게까지 아주 극단적으로 꺾이는 DRL을 갖고 있고요. 라지에이터도 좀 더 뭔가 있어 보이게 좀 바뀐 그런 느낌의 차량입니다. 뒤에 디자인도 좀 더 멋지게 바뀌었고요. 이 노블레스급에서부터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갑니다. 훨씬 더 편리해졌고요. 트렁크 공간 정말 넓지 않습니까? 브라운 색깔보다는 좀 더 진한 그런 색깔을 가지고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요즘 디자인에 맞는 것 같고요. 드라이빙 모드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이 있어가지고 반자율주행 기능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아 미션도 이렇게 다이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전동 시트로 다 운전석까지 되어 있고요. 옵션은 조금 들어가 있어서 그래도 좋아 보입니다. 자, 요즘 정말 캠핑들 많이 다니시고 차박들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평탄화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도 지금 저신용 장기 렌트카로 출고를 해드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신용에 문제가 있거나 그리고 뭐 신용 불량 상태, 아주 안 좋은 상태에 있는 고객님들께서도 바로 다음날 출고할 수 있게끔 그렇게 다 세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필요하신 분들께서는요, 아래 보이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싸니카였습니다.
싸니카.